안녕하세요. 오늘은 두개골 골절 skull fracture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크게 두개골 골절의 정의, 병태생리 그리고 병원 전 처치, 병원 내 진단 및 처치, 환자 케이스 예시 순서로 알아보겠습니다. 두개골 골절은 외부의 충격에 의해 머리에 골절이 발생한 경우를 말합니다. 종류로는 선상골절, 함몰골절, 이개골절, 두개저 골절 등이 있는데요. 선상골절, linear fracture는 머리뼈의 금이 간 상태를 말하고요. 함몰골절, depressed fracture는 머리뼈가 눌려서 들어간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두개저 골절, basal fracture는 두개골의 바닥이 골절된 상태이고 이개골절, diastatic fracture는 두개골의 봉합선이 벌어진 상태를 말합니다. 이 사진을 보시면은 여기 금이 가서 선처럼 보이는 게 선상골절, 움푹 파인 게 함몰골절, 두개골 바닥에 골절이 생긴 게 두개저 골절, 갈라진 게 이개골절입니다. 두개골 병태 생리로는 뇌탈출을 인지하는 것, 아이씨피 상승 징후를 인지하는 것이 있는데요. 뇌탈출을 인지하는 데엔 쿠싱 삼징후라고 하는 Cushing's triad가 있습니다. 고혈압, 서맥, 불규칙 호흡이 나타나게 되는데 뇌 내압 아이씨피가 급격히 상승하면 뇌관류압 씨씨피 떨어져 뇌 허혈이 발생하고 이를 보상하기 위해 교감신경이 활성화되어 전신의 혈압이 급상승합니다. 이로 인해 고혈압이 나타나고 뇌간이 압박을 받아 미주신경을 자극하여 서맥이 나타나고 뇌간의 호흡 중추가 압박받아 호흡의 불규칙성이 나타납니다. 이 세 가지들을 합쳐서 쿠싱 삼징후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지씨에스 팔 점 이하, motor grade가 이 점 이하인 의식 수준 저하, 동공의 확대, 대뇌 제거 혹은 겉질 제거 자세가 나타날 시 뇌 탈출 가능성을 나타냅니다. 대뇌 제거 자세는 이 사진과 같이 환자의 팔이 신전되어 있는 것을 말하고 겉질 제거 자세는 보시는 바와 같이 환자의 팔이 굴곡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두개골 골절 환자에게 아이씨피 상승 징후를 빠르게 파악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서맥이거나 맥압이 넓을 때 아이씨피가 상승했음을 의심해 볼 수 있는데요. 심전도 상에서도 깊고 대칭적이며 역전된 T파, 큐티 간격이 연장, 거대한 모양의 T파가 특징인 뇌성 T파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뇌성 T파는 급격한 아이씨피 상승과 관련된 중추신경계 병변을 시사합니다. 그리고 뇌줄기의 손상을 의미하는 호흡량과 속도가 증가하고 불규칙적인 호흡 패턴이 나타남에 따라 아이씨피 상승을 의심해 볼 수 있습니다. 두개골 골절이 발생하면 뇌탈출, 감염이나 수막염, 경련이나 발작, 호흡부전 등의 합병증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두개골 골절 환자를 병원 전 단계에서 처치할 때에는 먼저 환자의 첫인상을 기록합니다. 의식 수준, 시간, 장소, 사람에 대한 지남력 등을 평가하는 동시에 환자의 얼굴, 피부색, 호흡 노력, 반응 수준들을 평가합니다. 그리고 일 차 평가 초기에 신속하게 적용할 수 있는 단순 운동 점수 체계 에스엠에스를 사용하여 뇌 손상 가능성을 평가합니다. 주어진 명령에 따른다면 이 점, 통증을 주었을 때 회피하려고 한다면 일 점, 통증을 주었을 때 팔이 신전, 굴곡되거나 완전히 움직이지 않는다면 영 점을 부여합니다. 병력 청취를 시행하는데 수술적 치료가 필요하기 때문에 약물 복용 여부를 중요하게 확인합니다. 특히 경구용 아스피린, 와파린 등 항응고제 복용 및 투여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환자의 동공을 확인했을 때 눈에 초점이 없고 흐리멍텅한 눈이라면 뇌의 저산소증을 의미하고, 빛에 대한 동공 반응이 느려지거나 반응하지 않고 확대될 경우 뇌압 상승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뇌척수액이 누출되는 걸 육안으로 확인할 수도 있는데요. 코로 누출되는 것을 비루, 귀로 누출되는 것을 이루라고 합니다. 뇌척수액이 흘러 휴지에 떨어지면 계란 후라이 모양이 되는데요. 혈액은 점도가 높아서 퍼지지 않지만 뇌척수액은 묽은 성질이라 넓게 퍼져 이런 모양이 나타나게 됩니다. 환자를 처치할 때는 에이비씨 순서로 처치하는데요. 먼저 기도 확보는 jaw thrust, 턱 밀어 올리기인 수동경추 방법을 사용하고 필요시 입인두 기도기 오피에이를 삽입합니다. 구토물이나 혈액이 있을 가능성이 높아 흡인 준비를 합니다. 호흡 관리로는 에스피오이를 구십육 퍼센트 유지하기 위해 고농도 산소를 투여하고 비브이엠으로 보조 환기를 진행하고 과환기는 파씨오이의 급격한 저하로 인해 뇌허혈의 위험이 있으므로 금지합니다. 순환관리는 십팔 지 이상의 정맥로를 확보하고 머리를 삼십 도 정도 올려서 고혈압을 방지합니다. 병원 내에서의 처치는 크게 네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ICP 모니터링입니다. 두개골 골절은 뇌부종, 뇌출혈의 위험이 커 ICP 상승 위험이 크기 때문에 ICP 모니터링을 실시해야 합니다. 중증 TBI, GCS 팔 점 이하, 그리고 코트에서 이상 소견이 발견될 시 실시합니다. ICP 모니터링은 뇌실에 카테터를 직접 삽입하여 압력을 직접 측정하는데요. 이 사진처럼 카테터를 직접 삽입하여 ICP WAVE 그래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검사로는 head X-ray, head 씨티를 촬영합니다. 이 사진은 head 엑스레이이고요. 여기 화살표 부분에 뼈가 움푹 들어간 게 보이시죠? 영상 검사 예시로 함몰 골절을 가져와 봤습니다.
이 사진은 함몰 골절 CT 사진입니다. 여기에 뼈가 움푹 들어가 골절이 생긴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약물 치료도 진행할 수 있는데요. 삼투성 이뇨로 뇌부종을 감소시키고 아이씨피를 조절하는 만니톨, 세포의 삼투압을 증가시켜 부종을 감소시키는 고농도 식염수, 뇌의 대사와 흥분성을 억제하여 아이씨피를 안정화시키는 진정제와 진통제, CSF 누출 시 수막염을 예방할 수 있는 항생제가 있습니다. 수술적인 치료로는 개두술로 혈종을 제거하고 두개 감압술로 난치성 아이씨피를 완화합니다. 저희의 환자 케이스는 두개저 골절인 basal fracture입니다. 이십육 세 남성이고 오토바이와 승용차 충동사고입니다. 의식은 unresponsive로 없고 헬멧은 벗겨진 채 발견되었습니다. 초기 환자 상태는 의식 수준, 지씨에스는 팔 점, 호흡은 점차 깊어졌다가 얕아지며 무호흡이 나타나는 Cheyne-Stokes 호흡이 나타났습니다. Vital 측정 결과 heart rate는 분당 사십팔 회로 서맥이었고 비피는 백팔십에 구십 밀리미터 머큐리로 고혈압이었습니다. 시진 소견으로는 두정부에 오 센티미터 열상 있었고 출혈이 지속적으로 있었습니다. 귀에서는 혈성 분비물과 맑은 액체가 누출된 것으로 보아 CSF, 뇌척수액이 누출된 것으로 보입니다. 동공반사는 우측 오 밀리미터로 무반응이었고 좌측은 삼 밀리미터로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배틀 징후라고 하는 귓바퀴 뒤 얼룩출혈이 보였고 라쿤 눈이라고 하는 양쪽 눈 확뼈막 얼룩출혈도 확인되었습니다. 이 환자를 처치하기 위해서 우선 JAX thrust maneuver를 적용하여 기도를 확보합니다. 이때 오피에이를 적용시킬 수 있지만 엠피에이는 금기합니다. 두개저 골절이 있을 시 엠피에이가 두개강 안으로 잘못 들어가 감염의 위험이 있고 골절을 더 악화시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환자의 비정상적인 호흡을 교정하기 위해 비재호흡 마스크로 분당 십오 리터 고농도 산소를 투여하여 에스피오이는 구십육 퍼센트를 목표로 하고 에스씨오이는 삼십오에서 사십 밀리미터 머큐리를 목표로 합니다. 그리고 중증 뇌 손상의 경우 혈압 상승이 일어날 수 있음을 고려하여 허용적 저혈압을 실시하여 정맥로를 확보합니다. 또 이송 중 고혈압을 방지하기 위해 환자의 머리를 삼십 도 올린 채로 이송합니다. 병원에 도착하여 head CT, 엑스레이를 촬영합니다. 그리고 지속적인 CSF 누출을 교정하기 위하여 두개저 재건 수술을 진행합니다. 수술이 성공적으로 끝나고 두개 내압을 지속적으로 감시하기 위해 ICP 모니터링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이 사진은 두개저 골절의 CT 사진입니다. 여기에 쩍 갈라진 거 보이시나요? 여기 후두골인 occipital bone에 골절이 생긴 것으로 추정됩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